앞으로 좀 나올까요?
아, 그럴까요?
네, 아.
네,
아이고.
이렇게 또 끝이 나네.
자, 독수리 오형제 대응으로.
네, 좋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등등곡 막공을 다 막공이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막공이에요.
네, 막공 인사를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네, 우선 뭐 저희의 막공이지만 아직 총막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한 저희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개인별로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헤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자, 그럼 누구부터 해볼까요, 우리? 자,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
예, 예, 저부터
그럴까?
그래, 그래, 그러도록 해라.
하겠습니다. 형부터 하실래요?
나부터 할게, 그럼.
그래.
예, 그럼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최윤 역할을 맡은 임준혁입니다. 네, 전 이번에 등등회 2기로 참여하게 됐는데, 참 처음에 1번 넘버 춤을 출 때만 해도 숨이 턱끝까지 차올라서 도대체 이걸 하면서 노래를 어떻게 부르죠? 라고 했던 제가 어느새 더 호흡을 가다듬고 노래를 열심히 부르고 있는 저를 보면서 아, 극을 하는 와중에도 익숙해지고 성장을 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서 아쉽고요. 그리고 저희 등등곡은 이렇게 5명이 다 서사를 가지고 테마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항상 뭔가 이렇게 너무 훌륭하신 우리 배우님들 의지해서 이렇게 극이 하나로 완성됐을 때 거기서 오는 카타르시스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믿고 의지하고 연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 그리고 또 저희 스태프분들도 빼놓을 수 없겠죠. 뒤에서 항상 묵묵히 최고의 공연을 만들어주시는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말 이렇게 끝까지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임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은 이제 예.
제가 네. 아,
그래. 자, 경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경신 역할을 맡은 황두현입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또 올해도 이렇게 두 번째로 하게 되었는데요. 사랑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에도 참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했지만 올해도 가열차게 또 새로운 것들을 찾아보려고 익숙해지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했던 것은 같습니다. 새로 합류하게 된 2기라고는 얘기하지만 저는 같은 등등의 사람으로서 1기랑 2기랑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은 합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아무런 거리낌 없이 저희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준 우리 형님들 또 동생들 너무 고마웠고 우리 함께 해준 동료들, 선배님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힘들 때도 안 힘들 때도 이곳에 오면은 참 힘을 얻고 가곤 하거든요. 내일부터 또 이 사람들 못 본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요. 어딘가에서 또 꼭 만날 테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힘내서 달려올 수 있었던 정말 가장 큰 이유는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포함 이 등등곡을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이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했고 말해도 말해도 모자라지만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작사 나인스토리 또 우리 상주 스태프팀들 또 하우스팀 너무 감사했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오늘 그렇게 외쳐주시는 것들 보니까 정말 덕분에 큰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이진 않지만 저 안쪽에 우리 분장팀, 또 무대 스태프들, 또 우리 음향팀, 조명팀, 또 하우스 매니저님 얘기했고, 컴퍼니 매니저님, 피디님, 또 우리 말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안무팀, 또 우리 음악팀, 또 연출부 너무 감사했고 아무튼 감사하단 말밖에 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몸 건강히 있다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선영이가 또 동생이니.
제가 더 동생이에요. 훨씬 동생.
그러면 너가 마지막 하고, 내가 그다음 할 테니까.
한 살 동생. 예, 제가 마지막이에요. <laughs> 개월수로 따지면 많이 차이 안 나요.
그래, 그렇게 하자.
뒤로 가거라. 마지막으로 하고 우리 먼저 들어가면 마지막으로 남아서 예, 예.
다 정리하고 와. 예. 네, 고상호입니다. 등등곡은 참 신기한 공연이에요. 예, 저 앞에 이 동생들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오늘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도 전혀 진짜 안 하고 와가지고 있는 대로 막 머릿속에 있는 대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저의 목표는 단 한 가지였어요. 아, 오늘 공연을 잘 소화하자. 제가 저번 주 토요일쯤에 감기에 걸린 이후에 이제 목 상태가 제가 공연하면서 이렇게 목이 가본 적이 처음이었어가지고 너무 당황하면서 그래서 그 불행 중 다행으로 제가 후반에 이렇게 회차가 좀 없던 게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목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오늘 정말 온전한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정말 보시러 왔는데 <clears throat> 이 등등곡을 잘 해보고 싶다. 그게 오늘 일어나서의 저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병원 갔다 오고 아까 이제 극장 와서도 뭐 이제 동생들이랑 막 이제 마지막이니까 도란도란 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목에 온갖 신경이 다 쓰여가지고 와 이러면서 이게 날까 날까 하면서 했는데 다행히 이제 시작하면서 우려했던 바와는 좀 다르게 그래도 제 목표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렇게 잘 제가 갖고 있는 걸 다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여러분들한테 좀 부끄럽지 않은 제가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조금은 합니다. 물론 오늘 공연이 살짝 우당탕탕하면서 <laughs> 하긴 했지만
아이고.
진짜 전혀 몰랐어.
하긴 했지만 아니 그런 우당탕탕 말고요.
너 갑자기 같다.
아니 그런 우당탕탕 말고요.
아니 아니 아니. 목이.
애드립 얘기하고 있는데 얘는 뭐 얘기하고 예.
좋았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아까 등등곡이 되게 신기하다라고 얘기한 이유는 이 공연을 처음 준비할 때는 정말 힘들겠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겠다라고 어떤 생각을 했는데 이 극은 비극일지언정 공연을 하면서 정말 행복했어요. 이제 동생들이랑 신나게 공연장 이제 무대 위에서 놀고 그리고 쏟아낼 거 다 쏟아내고 그러면서 다 교류해 가면서 한 명씩 한 명씩 그날 그날 특정한 상황에 따라서 새로운 일도 많이 생기고 하면서 진짜 행복하게 공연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고스란히 이 여러분들한테 우리 서인 여러분들, 우리 등등의 부인분들한테 잘 전달이 됐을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바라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clears throat> 건강 조심하세요. <laughs> 건강 조심하고 이렇게까지 아직 막공은 아니지만 내일까지 이렇게 등등곡 많이 찾아오셔서 등등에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다음 작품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또 훌륭하게 나타나서 목 상태 괜찮아져서 나올 테니까요. <laughs> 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와 이결을 연기한 김서환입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이렇게 많은 사랑과 관심 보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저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항상 원캐로 고생해주시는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창작진분들, 그리고 나인스토리 회사, 그리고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배우를 하면서 같은 작품을 두 번 해본 게 이번 등등곡이 처음이었어요. 사실 시작하기 전에 익숙한 대로 내가 관성대로 연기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과 달리 새로 투입된 배우분들과 또 새로운 생각과 또 기존에 했던 배우분들도 멈춰있지 않고 계속 새로운 걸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에 정말 많이 배우고 정말 많이 영감을 얻고 정말 즐겁게 작업했던 것 같습니다. 그 즐겁게 작업한 그 에너지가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전달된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공연하면서 그 결이라는 장면에서 신념이여 운명이여라는 가사가 이상하게 가슴에 콱 박히더라고요. 이 신념을 지키면서 주어진 운명에서 이 신념을 지키려고 막 불태우는 그 인물들의 그 마음이 저한테 오늘 크게 와닿아서 저도 저에게 주어진 운명을, 제 신념을 잘 지켜가면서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또 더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 등등곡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영이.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정진명 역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우선 앞서 형님들이 얘기해 주셨던 것들을 또 중복해서 얘기하기에는 또 그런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할 건데요. <laughs> 저는 항상 57분, 공연 시작 3분 전에 하수에 가서, 저기 등장 가서 항상 이제 다짐과 기도를 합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저는 사랑에는 책임이 따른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책임은 이 사랑해주시는 분들의 그 마음을 제가 잘 이야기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게 저는 그게 책임이라고 생각해서 항상 저기서 기도하면서 틀리지 않게 해달라고 엄청 기도하고 하는데, 근데 매번 기도를 하면서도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막 떨리고 와 계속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지고 막 그러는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을 바꿔봤어요. 아, 이렇게 하다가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래, 감사하다, 감사히 감사히 하자, 이렇게 마음을 바꿨더니 저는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그쵸? 네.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정말 막공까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였고요. 그리고 이제 가을이 왔어요. 일교차가 심해, 그쵸?
가을이
네. 가을이 왔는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이 1번입니다. 항상 아프지 마시고 따뜻하게 입으시고 또 행복한 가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뭐 할 말 있어요?
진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하나만 하면 안 돼요?
해요, 해요, 해.
그 태산이
5명 전부 다?
그거는 이제 경신 몫이야.
아, 그래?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laughs>
한 번만 해도 되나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런 자리를.
태산이다.
네. 아.
쉽지 않아요?
이제 뒤로 나가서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아, 그래?
준혁이 형!
<laughs> 진짜 해?
자, 맞아. 아, 해.
진짜 해도 돼?
네, 한번 보여주시죠.
태산이!
감사합니다.
됐다! 야! 소원을 이루었도다.
예. 네, 여러분들 앞에서 꼭 하고 싶었나 봅니다. 저희끼리 있을 때 해도 될 걸. <laughs> 예, 아무튼 저희 등등곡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106회째 공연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아직 107회, 108회가 남아야 마지막을 저희가 하는 거니까요. 아까 우리 경신이와 우리 동생들이 잘 말해준 대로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은 이제 내일까지 네, 최선을 다해주시고 그 이후에 감사함을 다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우스팀 정말 시작하기 전에 힘 많이 됐고요.
진짜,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아무튼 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뭐라고 할까요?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네?
우리 파이팅 콜 할까요? 더 좋다. 어때요?
좋습니다.
네.
이거는 내일 몫으로 두자.
아, 그러자.
우리 너무 막공 같잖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감사합니다로.
네. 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